안녕하세요. 당신을 대신해서 가장 현명한 PC를 구성해드리는 마인드PC입니다. 이번 영상은 PC 본체가 아닌 다양한 제품들을 소개시켜드리는 기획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기획전 영상은 여러 수입사들과 마인드PC가 협력하여 다양한 제품들을 보다 더 좋은 가격과 혜택으로 구매하실 수 있게 준비해드리는 마인드PC의 컨텐츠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기획전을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꼭 챙기셔야 하는 다양한 이벤트와 혜택, 조립 PC를 구매하기 전에 할인받으실 수 있는 PC 구매 전 3% 할인 프로모션, 총 4개의 프로모션이 진행 중이니 확인해 주셔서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구매 후기만 쓰면 바로 1만원 상품권을 증정해드리는 풍성해진 구매 후기 이벤트, 거기다가 베스트 후기로 선정되면 100만원 상당의 상품들과 갤럭시 워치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니 꼭 후기 남겨주시고 상품들 챙겨가셔야겠죠. 그리고 월간 견적 영상에 댓글만 달아도 추첨을 통해서 5만원 상당의 기계식 키보드를 받아가실 수 있는 월간 견적 고개소리 댓글 이벤트가 있습니다. 저희 홈페이지에 접속해 주셔서 우측 상단에 이벤트 전체 보기를 눌러주시면 이벤트와 혜택들을 조금 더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주변기기 제품 중에서도 고가 라인업의 제품들, 아니 키보드 마우스가 이렇게 비싸다고 할 만큼의 제품들이지만 한번 구매하면 엄청난 만족감을 느끼실 수 있는 프리미엄급의 고사양 키보드 마우스 제품들을 준비해 보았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고사양 제품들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좋은 제품들 위주로 선정했고, 그렇다고 30만원, 40만원을 넘어가는 초고가 제품은 다소 부담이 되시다 보니 5만원에서 20만원까지 제품들 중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고 매니아분들의 인정을 받은 제품들 위주로 구성했기 때문에 많은 사용 후기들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추천해드린 제품이 아니더라도 더 좋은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추천해 주셔도 되고 다른 리뷰 영상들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키보드 제품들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콕스의 CK87 제품입니다. 7만원대의 제품으로 게이트론 스위치가 탑재된 tenkeyless 87키 제품이고요. 축 종류도 다양하고 색상도 여러가지 색이 있고 또한 디자인도 스탠다드한 제품이다 보니까 취향에 맞게 쉽게 제품을 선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흡음재도 탑재가 되어 있어서 소음도 약간 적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는 모델입니다. 다음으로는 콕스 CK108 제품입니다. 8만원대의 제품으로 마찬가지로 게이트론 스위치가 탑재되었고 풀 배열의 108키 제품입니다. 1번의 CK87 제품에서 풀 배열로 늘려놓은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지만 색상 부분에서 선택할 수 있는 제품이 조금 줄어들어서 약간의 호불호가 있는 제품입니다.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흡음재도 탑재가 되어 있어서 풀 배열 제품을 선호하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해 드립니다. 세 번째는 체리 MX 모델인데요. 11만원대의 제품이고 가장 유명한 체리 스위치가 탑재되었고 풀 배열의 109키 제품입니다. 많은 고급형 제품들이 채택하고 있는 체리 스위치의 원조 모델이기 때문에 인기가 가장 많은 제품이고요. 다만 키보드에 글씨가 적혀있는 각인 부분이 키캡 윗면이 아닌 정면에 각인되어 있는 측각 제품이기 때문에 처음 써보신다면 조금 특이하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레오폴드 FC70R 모델입니다. 14만원대의 체리 스위치가 탑재된 tenkeyless 87키 제품이고요. 레오폴드라는 브랜드 자체가 매니아층에서도 클래식 키보드로 가장 많이 인정을 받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다양한 색상과 매우 우수한 키캡 퀄리티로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충분히 비싼 가격만큼의 만족감을 보여주는 제품으로 고사양 키보드 제품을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해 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 콕스의 엔데버 제품입니다. 15만원대의 무접점 방식의 tenkeyless 87키 제품이고요. 고사양 무접점 키보드 중에서 가격대 성능비가 우수한 제품이고 또한 제품 퀄리티도 우수하기로 유명한 제품입니다. 무접점 방식의 제품이다 보니 피로가 덜한 제품이고 게임에서도 빠른 반응 속도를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키 압에 따라서 50g, 35g으로 제품이 나뉘는데 타건감이 좋은 제품을 찾으신다면 50g 제품을, 장시간 동안 오래 사용하시는 편이라면 35g의 제품을 추천해 드립니다. 다음으로 마우스 제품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의 첫 번째 제품은 로지텍 G304 무선 제품입니다. 5만원대의 건전지 충전 타입의 대칭형 무선 마우스 제품이고 무게는 약간 무거운 편에 속하는 제품인데 크기는 살짝 작은 편에 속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손 크기가 작으신 분들께 추천해드리는 제품입니다. 보통 무선 게이밍 마우스 입문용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제품이지만 가격대가 저렴한 만큼 조금 불편한 건전지 교체 방식과 더블 클릭 이슈로 인해서 가볍게 사용하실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는 앱코 H150A 제품인데요. 7만원대 제품이고 C타입 충전 방식의 대칭형 무선 마우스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이번 12월에 갓 출시한 신제품인데 앱코에서 야심차게 고사양 마우스 제품을 준비한 것 같습니다. 58g의 초경량 스펙으로 매우 가벼운 무게와 최신 센서인 3395 센서와 우수한 코팅 마감 등으로 매니아층에서 핫하게 사용해 보시고 있는 신제품입니다. 가벼우면서도 고스펙의 마우스를 한번 써보고 싶으시다 하시면 이 제품을 추천해 드립니다. 다음으로는 펄사 XE 무선 제품입니다. 10만원대의 C타입 충전 방식의 대칭형 유무선 겸용 마우스 제품이고요. 56g의 매우 가벼운 무게와 적당한 크기의 제품이라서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제품입니다. 거기다가 최대 70시간의 긴 사용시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난하게 오랜 시간 동안 사용하는 제품을 선호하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해 드립니다. 다음은 에이수스 로그 글라디우스 제품입니다. 14만원대고요. C타입 충전 방식의 비대칭형 유무선 겸용 마우스 제품입니다. 89g의 약간 무거운 무게와 큰 크기의 제품으로 손 크기가 크신 분들께 추천해드리는 제품이고, 유선, 무선, 블루투스까지 지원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범용성이 좋은 제품이고, 또한 마우스 내의 클릭 스위치를 직접 교체할 수가 있어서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교체해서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로지텍의 G 프로 슈퍼라이트 제품인데요. 보통 줄여서 지슈라라고 많이 불리우는 제품입니다. 19만원대에 5핀 충전 방식의 대칭형 무선 마우스 제품입니다. 가벼운 쪽에 속하는 마우스 제품이고, 그에 비해 마우스 크기는 적당한 편이다 보니 고사양 무선 마우스의 정석적인 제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가벼운 무게와 그립감 그리고 부드러운 클릭감 등 높은 퀄리티로 상당히 만족감이 좋은 제품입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고가 제품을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해 드립니다. 이렇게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홈페이지에 접속해주시면 우측 상단에 기획전 카테고리를 통해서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 또 다른 많은 기획전들이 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사양 키보드, 마우스 총 10종을 모두 소개시켜 드렸고요. 추천해드린 제품 이외에도 다른 제품에 대한 문의나 구매 예정인 제품이 궁금하시다면 카카오톡 채널 또는 유선 전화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빠르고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인드피씨였습니다.